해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난 교통사고로 안타깝게 목숨을 잃거나 다치는 아이들이 적지 않은데요. 학교 주변에서 과속, 신호위반 등 난폭 운전이 여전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송근섭 기자입니다.
신호등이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는 사이 한 차량이 빠르게 건널목을 지나칩니다. 교통 신호가 이미 바뀌었지만 꼬리를 물고 무리하게 진입한 차량이 뒤엉켜 사거리가 혼잡합니다. 청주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입니다. 지난해 이 학교 주변에서만 만 이천구백여 건의 신호 위반과 과속 운전이 적발됐습니다. 하루에 서른다섯 건꼴로 충북 지역 천여 곳의 무인단속 지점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.
부모님들이 애들 여기가 너무 위험해서 많이들 음, 데리러 와요. 정문이 도로랑 더 가까워서 그쪽이 더 위험해요.
이곳뿐만 아니라 지난해 충북에서 무인단속 적발이 가장 많았던 상위 다섯 곳 가운데 세 곳이 초등학교 근처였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 주변에서 난폭운전이 계속돼 교통사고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충북 지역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는 이천이십이 년 쉰일곱 건에 이어 지난해 쉰 건이 발생했고 한 명이 숨지고 백삼십사 명이 다쳤습니다. 충북경찰청은 학기 초를 맞아 다음 달까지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 종합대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
등하교 시간대 어린이 보호구역에 교통경찰을 집중 배치하고 방호 울타리 및 노란색 횡단보도 등 안전시설을 지속적으로 설치해 나갈 예정입니다.
무인 단속이나 교통 지도만으로는 사고 예방에 한계가 있는 만큼 신호체계 개선이나 육교 설치 등을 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근섭입니다.